그러면 이제 끝났어요. 우리는 A, B, C, D의 넓이를 뭐라고 했어요? S로 봤지, 그지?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어떻게 돼? 삼 루트 오의 제곱.
제곱
이놈이야. 그지? 자, 구, 사십오.
사십오
사십오.
근데 우리는 뭘 구하라 했어요? A 플러스 S. 아까 A가 뭐였지?
마이너스 일
얼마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일. 바로 안 쳐도 되겠다, 그죠? 그래서 얼마?
사십사.
사십사.
이렇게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만 하면 돼요, 이거는.
평행.
그지? A 구하는 거는 아까 어떻게 구했어요?
평행.
두 직선이 평행이라는 사실을 알고 해결하면 된다. 그 다음 한 변의 길이는 이미 한 점을 선택해가지고 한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한 변의 길이다. 됐습니까?
예.
오케이. 끝. 넘어갑니다. 단편이 이제 많이 틀렸겠지, 그지?
예.
어, 엄청 틀렸을 거야. 네 문제 맞은 사람이 최고라겠죠, 그죠? 명훈이 뭐 다섯 개 맞았어. 명훈이 답 한번 불러줄까?
네.
자, 명훈이 다섯 개 맞으면 오늘 바로 보내줘야 되는데. 자, 자, 명훈아 얘기해봐라. 팔십육, y는 x 마이너스 이, 팔십칠, 삼, 팔십팔.